지난달 27일 포스코 사옥 앞에서 청소년들이 기자회견을 했잖아요. 저희 기후 리포트에서도 소개했었는데 석탄 쇳물을 만드는 낡은 용광로를 고쳐 쓰지 말고 탄소 중립 시대에 새로운 방식으로 쇳물을 만들어 달라. 우리 미래를 위해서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철강을 만들어 달라. 최초로 기업을 상대하는 청소년 기후소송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 주역 중에 한 분을 전화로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기후 리포트에서 소개할 때 청취자분들의 반응이 참 뜨거웠죠. 제철소 도시 포항에 살고 있는 김정원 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오늘의 기후 청취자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신다면요.
네, 저는 포항에서 온 김정원이라고 하고요. 현재 광양 제2고로 개수 중지를 요청하는 기후소송에 참여한 청소년 원고이기도 합니다.
네. 저희 보이는 라디오에 김정원 학생 그때 시위할 때 이야기하던 장면이 나가고 있는데요.
네.
저 영상하고 음성이 나가고 나서 많은 청취자분들이 참 놀라기도 하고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김정원 학생은 직접 하고 나서 주변 반응이 어땠나요?
네. 제가 사실 부끄러움이 좀 많은 편이라서 주변에 이렇게 알리지는 않았는데 너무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기후솔루션 인스타그램이나 기사를 보시고 연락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네. <laughs> 남몰래 살짝 했는데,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기후 문제에 진심이라는 걸 다들 알고 계셔서 그런지 기자회견 자체에 크게 놀라지는 않으셨고 오히려 그럴 줄 알았다라는 <laughs> 반응이 되게 많았습니다.
아, 주변에서 김정원 학생이 이렇게 기후위기 대응을 포스코에 요청하는 걸 보면서, 기자회견 보면서 그럴 줄 알았다 할 정도면 굉장히 열심히 활동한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시나 봐요.
네.
그렇죠?
<laughs> 감사하게도 다들 알아주셔가지고.
아하.
<laughs> 네.
그러면 혹시 언제부터 이렇게 관심을 갖고 구체적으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을까요?
네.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환경 동아리를 시작하게 됐고 그게 계기가 돼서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온 것 같아요.
네. 그 포항에서 나고 자라셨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그 포항하면 온 국민이 한때 우리나라 경제 부흥의 주역이었던 포스코 생각을 하는데 그 지역 경제를 먹여 살리는 건 물론이고 국가 경제의 큰 대들보였죠, 포스코가.
네.
근데 그 기자회견 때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미세먼지 창틀에 쌓이는 쇳가루 참고 살았다 이런 대목에서 제가 조금 놀랐어요.
네. 네.
그 제철이 있다고 해서 정말 인근 지역에 창틀에 쇳가루가 쌓일 정도였을까 싶었는데 어떤가요, 이건?
저는 포스코 공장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사는데도 이제 바다 너머로 연기가 계속 뿜어져 나오는 게 일상이었고 창틀에는 실제로 이제 검은색 가루가 쌓이고요, 심한 날에는.
네. 음. 음, 음.
그래서 제철소 주변을 지날 때는 차 창문도 반사적으로 이렇게 올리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 계속 자라다 보니까 대기오염이 오히려 좀 당연하게 여겨졌던 게 지금은 좀 놀랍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면 이거는 김정원 학생 개인의 어떤 그 특별한 체험이 아니라 포항 시민들이라면은 많이들 알고 있는 얘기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심한 날에는 친구들끼리도 연락해서 창문 열지 말아라 서로 알려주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어. 아하, 그렇구나. 그렇다 해도 사람들이 포스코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고 뿌듯해하는 건 역시 경제 발전의 주역이었다는 그 점 때문일 텐데요.
네. 네.
이렇게 포스코 상대로 기후소송을 한다 하면은 김정원 학생 개인적으로는 어떤 느낌이었는지도 궁금하고 주변에서 많이 좀 긴장했을 것 같아요. 워낙 중요한 기업이고 대기업이다 보니까.
네.
이렇게 기후소송을 제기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저는 이제 포스코가 지역 경제뿐 아니라 국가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기후소송을 제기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막강한 기업이라면 마땅히 글로벌 트렌드를 읽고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나아갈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미래 세대의 환경권 관점에서는 기후위기에 대한 책임이 1차적으로 국가에 있는 건 맞지만 최근 이제 헌법소원 판결을 보면 기업 역시도 기후변화 대응에 책임을 요구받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단순한 환경 보호의 문제가 아니라 기업의 의사결정이 미래 세대의 삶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굉장히 용기 있는 행동이잖아요. 이게 어떤 이렇게 작은 동네에 무슨 가게나 마트 앞에서 하는 게 아니라 국가의 대표적인 대기업한테 소송을 제기하고 나선 건데 많이 긴장되지 않으셨나요?
네. 네. 네.
그런 건? 주변에서 부모님이나 걱정하시는 분들은 없었나요?
이제 제가 말려도 할 거라는 걸 알아서 그러신 건지 <laughs> 딱히 이제 그런 건 오히려 응원해 주시고
<laughs> 네네. 음, 음.
이제 발언문 쓰는 것도 도와주시고 하셨어요.
그래, 아하, 그래요.
네.
고등학교 환경 동아리에서 활동을 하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요즘 고등학교를 안 다니다 보니까 이게 참 궁금해요.
네.
이 환경 동아리가 어떤 활동을 하고 어떻게 누가 모여서 어떻게 만들어진 거고 무슨 활동을 하시는지.
저희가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는 고유종을 연구하기 위해서 모였고요.
아, 네. 네, 네.
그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제 환경 전반으로 좀 반경을 넓혀보자 해서 뭐 패스트 패션이든지 이런 오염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이슈들을 조금 다뤘습니다.
네. 생물 고유종 연구로 처음엔 모였던 환경 동아리인데 점점 환경 전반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됐다.
네. 네.
그러면 학교 안에서 친구들, 동급생들하고 모인 동아리인가요? 여러 학교.
네, 이제 저희 학교 안에서 선후배들끼리 모여가지고 만든.
어허. 아, 그래요. 저희가 참, 아, 요즘 고등학교에서 이런 동아리도 있구나 하고 궁금해서 여쭤봤는데요.
<laughs> 네.
그 석탄 쇳물 대신에 탄소 중립 쇳물을 썼으면 좋겠다. 이게 소송의 주요 내용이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마침 지난주에 포스코 연구위원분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네. 네.
이게 석탄 대체 기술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나오는 게 아니다. 우리도 하고 싶다, 포스코도.
네. 네.
근데 이건 국가 지원이 필요하지 포스코 일개 기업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R&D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제 물론 기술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나오는 게 아니다라는 거 저희도 잘 알고 있지만 그 속도가 자본이나 노력에 비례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로 개수를 늘리는 데 들일 시간과 돈을 기술 개발에 투자한다면 탄소중립 샘물로의 전환 속도를 훨씬 앞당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수소환원 제철 같은 대체 기술이 연구 그리고 개발되고 있고 해외에서는 이미 상용화 단계에 들어간 사례도 있기 때문에 문제는 기술의 부재라기보단 이거를 얼마나 적극적으로 추진하느냐에 따라 달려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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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또 일각에서는 이렇게 청소년들이 포스코를 상대로 목소리를 내주는 게 국가나 정부 정책으로 뭔가 대안을 찾도록 도울 수도 있다. 이렇게 또 긍정적으로 보시기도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 청소년 기후소송단에서 보면은 초등학생, 중학생 여러 청소년들이 함께 했는데요.
네.
이제 개학을 했잖아요. 그럼 앞으로 소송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제 현재 소송 일정이 구체적으로 정해진 건 아니고 재판부에서 변론기일을 확정 지어 주시면 이제 제가 직접 그 재판에 참여해서 목소리를 전달할 의향은 있습니다.
아하.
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는 기후솔루션에서 고로 중단 캠페인을 시작을 해서 기후솔루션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를 보시면 서명 캠페인에 참여하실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캠페인 형태로 계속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
네. 사실 포스코 입장에서도 우리가 철을 만들어 갖고 국내에서 다 쓰는 게 아니라 수출을 하는 건데 지금의 분위기라면은 앞으로 계속 탄소 배출을 줄이는 철강을 요구할 텐데 국제시장에서 포스코 쪽에서 볼 때도 이 기술 전환은 빨리 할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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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
저도 같게 생각하고요.
네.
특히 이제 그 환경 때문에 투자를 제재하는 나라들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수출 비율을 유지를 하려면 오히려 친환경적인 방향으로 전환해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네. 포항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얘기하면. 주변에, 예.
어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세대에 따라서 좀 많이 갈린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아하. 그래도 청소년들이나 좀 젊은 층에서는 어쨌든 전환해야 된다는 여론이 더 높을까요?
네.
청소년들한테는 특히?
그쵸. 이제 오래 우리가 살아가고 싶은 도시고 여기서 계속 생활을 이어나가고 싶은데 '기존의 방식을 유지하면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때 소송하시는 거 보면서 제가 좀 약간 뭉클했던 게 우리는 앞으로 아무리 오래 살아도 뭐 한 3, 40년 이렇게 생각들을 하니까 4, 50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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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 지구 위기에 대해서 지금 청소년들만큼 진하게 느끼지를 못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까지 했었어요.
음. 네. 네.
너무 생생하고 진지한 모습으로 하시는 장면을 보면서.
네.
근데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 김정원 학생이 생각할 때 앞으로 지구의 기후 위기가 이대로 진행된다면 할 때 어떤 그런 절박감이나 불안함 이런 걸 느낀 적은 있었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해요. 주변 친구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기후 위기에 대해서.
네. 이 절박함이나 불안감을 쪼끔 넘어서서 절망감이나 쪼끔 무력감을 느낄 때가 많았던 것 같은데 '과연 바뀔 수 있을까?'
아, 네.
이런 회의감을 느끼기도 했고 이제 오히려 환경 동아리가 아닌 그냥 일반 친구들은 더 경각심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같은 문제의식을 공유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에서 또 약간 좀 절망감이 들기도 했고 그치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계속 목소리를 내야 된다.' 하고 계속 계속해서 일어나서 목소리 내고 행동하고 했던 것 같습
네. 절대 외롭지 않으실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오늘의 기후 청취자분들처럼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고 이게 또 이제 정책을 집행하고 탄소 배출을 하는 주역이 어른들이다 보니까 청소년들 입장에서는 이게 참 답답하고 동등한 입장에서 싸우는 게 아니다 보니까 목소리를 내면서도 그 무력감 같은 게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그쵸. 네. 네.
지지하고 응원하는 어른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세계일보 인터뷰하신 걸 좀 봤었어요. 세계일보 기자님이 인터뷰하고 나서 칼럼 쓴 거 이걸 봤었는데 그런 질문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
이 환경 동아리도 결국은 대학 입학을 위해서 한 거 아니냐.
네.
그래서 제가 그걸 읽으면서 아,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서도 혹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다 싶어서 김정원 학생은 개인적으로 어땠는지 또 동아리 친구들은 어떤지 외국 대학 입시나 국내 대학 입시나 입시와 관련해서 환경 동아리 활동을 한다면 그건 또 어떻게 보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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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칼럼에서도 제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좀 환경에 관심을 가지는 게 오히려 당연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그리고 한국 고교 시스템 아래에서는 솔직히 입시 때문에 시작하는 게 오히려 너무 당연한 일이거든요.
자연스럽죠. 예.
네. 그래서 저희 동아리 친구들 중에서도 그런 친구들이 많았고, 근데 저희가 항상 한 얘기가 이게 한번 알게 된 이상 행동을 안 할 수가 없다 해서 이제 점차적으로 모두가 진심으로 임했던 것 같아요, 활동에.
네. 그래서 저도 보면서 아니 입시와 관련되면 어때? 입시와 관련돼서 환경 동아리를 시작하는 것도 환경을 알게 되는 계기지 하고 생각했는데 똑같은 얘기를 김정원 학생이 그 칼럼에서 보니까 나와서 참 반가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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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래요. 공공정책학 공부하시려고 한다고요?
네, 네.
아, 거기 보니까 이렇게 나오던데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으세요?
네. 저는 이제 환경 활동을 하면서 정책의 중요성을 좀 뼈저리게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근간이 되는 정책 분야에서 기후를 최우선으로 고려할 수 있도록 조금 힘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소송단에 함께했던 다른 친구들에게도 오늘의 기후에 응원과 안부를 꼭 전해주시고요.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프로그램 청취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네. 저는 이제 청소년의 입장으로서 저희도 변화를 요구할 권리가 있고 그 권리를 행사하는 게 바로 시민으로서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소송 역시 저희가 포스코를 적으로 여기거나 단순히 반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함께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움직임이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나오는 손팻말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태우지 마세요. 네, 어른들이 경청해야 될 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까지 제철 산업의 탄소 중립을 요구하는 청소년 기후소송단의 김정원 학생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아마 제가 느낀 걸 청취자분들도 똑같이 느끼지 않았을까. 참 든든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